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 쉬운 걸 배우는데 come by예요. come by는 보통 부사, 이 by가 부사로 쓰인다면 들리다의 뜻으로도 쓰이는데 요때 이 by는 전치사로 쓰인 거예요. 항상 요 뒤에 뭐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뭐뭐 근처에 있는 거예요. By가 바로 옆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옆에 있었다는 것은 손이 바로 그 옆에 있은 거예요. 내 거니까 옆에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얻다, 입수하다 이 뜻도 되고 상처 같은 게 바로 옆 상처 옆으로 가다 그러면 상처가 생긴 거예요, 나에게. 자, 뭐 그런 뉘앙스로 씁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Corbin would see what the world had to see. 에, 코빈은 세상이 봐야만 했어야 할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어, 손턴 페인, 에, 손턴 페인 후계자, 어, 해야죠. Who disdain, dis, dignity, 경멸하는 거죠. 어떤 것도. 그리고 anyone who failed to measure. Measure는 이형식 동사로 보면 be로 보시면 돼요. 재보면 up to, 뭐뭐 하지 못하는 거죠. fail이니까. His lofty standards, 그의 높은 기준치에 이르지 못하는 누군가를 disdain, 에, 존중하지 않는 거, 어, 경멸하는 거 이런 거죠. A man whose blood so cold, 에, 피가 너무 차가워서 he could freeze a, 어, a syringe, 주사기를 말하죠. syringe, 주사기가 어, 주사기까지 얼어붙게 한다는 거죠. Hunter had come by that blood naturally. 헌터는 자연스럽게 나태도 되고 태어날 때 그래도 되는 거죠. 그 피를 얻었다. Come by. Only 엘리엇만이 ever known. 알았다. Hunter's gut. 헌터의 배짱이 to, 에, twisted with hidden anger. 감추어진 분노와 또는 통증, 고통으로부터 일그러져 있다는 것을 에, 엘리어트만이 엘리엇만이 알고 있어. He, Elliot could always separate the facade. Hunter showed the world. 헌터가 세상에 보여주는 그런 외면, 정면인 거죠. 정면과 from the truth, 사실과를 항상 구분할 수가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Come by가 답이고요. 쭉 내려갑시다. Disdain, 경멸하다 이렇게 되는데 원래 dignity에서 온 거예요. dignus가 에, 아, 원래는 D 플러스 dignity인데 음, 이게 하다 보니 consider 어, dignity, worthy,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dignity 에서 뭐 만들어졌고 dis는 뭐 어쩌고 저쩌고 돼 있지만 그냥 기억하는 건 dis는 not로 dein은 dignity, deign, deign, dig, digno, deign 같은 뜻으로 이해하면 돼요. 존엄성 이하다 이거죠. 존엄성 이하에서 나온 거다.
Measure up to는 뭐뭐에 달하다, 미치다 이런 뜻인데 이 형식 관점형으로 보면 사운드는 뭐뭐 들어보면 뭐뭐다. 이 measure는 재보면 be up to인 거죠. 비동사로. 그래서 I can possibly measure up to mom's high, sky high. 하늘 하늘에 치솟는 그런 기대에 재보면 나는 거기에 맞출 수가 도저히 없다 이런 거죠. It's a decent enough smartphone. 아, 충분히 어, 괜찮은 스마트폰이지만 it just 재보면 다른 뭐만큼 이루지도 못한다. Available for the same price. 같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거 이런 거죠. 어, syringe 주사기 세척기란 뜻이죠. 음, come by 뭐, 뭐 들르다 이런 뜻도 있지만 들른 게 아니라 물건을 얻다, 입수하다, 상처 등을 입다, 생각 등을 갖게 되다. Obtain, acquire, find the thing, especially 특히 accidentally 우연히 이렇게 되는 거죠. 바로 근처에 갔다는 것은 곧 입수하게 된다는 뜻인 거예요. I'd like to know how she came by that black eye. 아, 그 검은 푸르둥둥한 시꺼먼 눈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옆에 있게 됐는지 참 특이하죠. Come by가 헌터 뭐 어쩌고 저쩌고 음. Come by 참 힘든 거죠. 내가 왜 가, 어디 가냐? By 붙어 있는 거, 가까이 붙어 있는 걸 말하는 거죠. 어. 에, 아무튼 그런 거예요. 그래서 come by를 획득하다. 아, it is uh, that is difficult to come by 쓰게 되면 부사처럼 보이는데 아니죠. That is difficult to come by가 되면 by의 목적어는 원래 it is difficult to come by that인 거죠. 그게 쓴 걸 that가 상승이 되다 보면 그러니까 that is hard to come by 이렇게 come by만 남는 것이지 예, 부사여서 남은 게 아니되는 거죠. 물론 come by가 들르다 그런 뜻에 뭐 부사로 쓰이죠. 여기서는 이제 획득하다의 뜻으로 쓰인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